오늘 영상 보고서 확인됐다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15만 원, 25만 원, 그러니까 뭐 한 40만 원 정도는 그냥 벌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을 좀 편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수강생분 기준으로 봤을 때 인증도 다 해놓으신 게 15만 원 그리고 25만 원.
어. 음. 음. 와. 15만 원. 와, 바로 돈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진짜 영상을 보고 흡수하신 분들은 완전 바로 돈 버는 걸로 그냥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테스트를 할 때에는 아무 아이디나 막 써도 되는 건가요? 노출이 되나요?
개인마다 노출되는 아이디가 있고 또 노출이 안 되는 아이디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어. 그걸 또 어떻게 알아?
이거는 카페에 글을 써보는 수밖에 없죠.
아.
빠르면 한 15분, 20분에서 길면 1시간 안에 검색 반영이 되는데 실제로 카페 활동을 하던 아이디들이 있는지 또는 이제 아이디가 있다면 그냥 다른 카페에 가입해서 글을 써보는 거죠.
음. 네. 어. 음. 네. 음. 아.
우리가 이제 아까 최적화 카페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네. 중고나라 같은 데 가서.
네, 그런 데든 어떤 맘카페든 이제 커뮤니티 활성화된 데 글을 썼는데 노출이 되는지 확인하는 거죠.
어. 네네. 어. 음. 그러면 내 아이디가 어.
만약 거기에서 노출이 안 되면 이 아이디는 좀 지수가 안 좋은 아이디라고 봐야 되겠죠.
아. 그러면 사기 전에 거기다 먼저 확인해 보는 것보다 뭐 맘카페든 어쨌든 큰 카페 가서 내 아이디로 먼저 글이 뜨는지를 보는 거.
그쵸, 그쵸.
아.
그래서 정상적으로 노출이 되고 있는지가 확인이 된 다음에 카페 테스트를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아이디가 뜨는지 안 되는지 모르고 카페 테스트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아. 아. 네네. 그러면 만약에 대형 카페 가서 했는데 내 아이디 아무것도 안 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네, 그럴 수 있죠.
만약에 제가 갖고 있는 아이디 3개는 카페 활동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저품질이 될 게 전혀 없잖아요.
네. 네.
그럼 이런 아이디 가지고는 절대 카페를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스트를 해보거나 이 아이디를 뭔가 막 최적화된 아이디로 만드는 방법이 있다거나 뭐 그런 게 있어요?
네.
있어요?
네, 동일하게 있죠.
오, 어떻게 만들어요?
최적화 아이디는 4차 아이디까지 있다고 이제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이것도 좀 의견이 분분합니다.
네네. 어. 네. 어.
3차 아이디까지밖에 없다.
네네.
그리고 저는 이제 3차 아이디까지 설명을 하지만 4차 아이디는 실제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일단 4차 아이디는 만들 순 없다. 그럼 3차까지는 만들 수 있다는 말씀이세요?
네, 3차까지는 이제 만들 수 있다라고 보는 건데 열심히 활성화된 카페에서 활동을 하는 거죠.
어떻게 만들어? 응. 네. 아, 그러면
정상적으로 하다 보면 이제 블로그 글하고 다르지 않아요. 네이버 카페도 동일하게 C랭크 로직이 있고 다이아 로직, 다이아 플러스 로직이 다 적용이 돼요.
어. 네. 어. 아.
그러면 그 적용되는 글쓰기에 맞게 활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30일에서 90일까지 한 두세 달 정도 열심히 활동을 하다 보면 최적화 3단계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고,
네네. 어. 네. 음. 그러면 지금 이제 그 로직에 맞춰서 글을 쓰라고 하셨는데 그런 거 말고 막 출석 체크 열심히 하거나 막 댓글 열심히 달고 이런 건 안 돼요?
네. 전체적인 게 다 지수에 영향을 받는 거죠.
아, 그럼 어쨌든 뭔가 좀 좋은 정보를 담은 블로그처럼 그런 거를 다른 카페에다가 올리라는 얘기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상업적인 키워드를 가지고 쓰는 거를 네이버가 좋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정보성 포스팅으로 아이디를 좀 많이 키우죠.
아. 음, 음. 음. 네네. 음. 아, 맘카페 가가지고 정보를 주는 걸로 예를 들면, 아, 그런 걸로 이제 두세 달 열심히 활동하다 보면 아이디도 내게 최적화가 될 수 있다.
네, 네, 그런 거. 네. 네. 가장 최근 사례로 보면 한 3개월까지도 안 걸렸고 한 2달 정도?
네. 음, 음.
맘카페 같은 데서 이제 좀 활동하신 분이 계신데, 예, 자기도 이제 모르고 있다가 이제 제 강의를 듣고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신 거예요.
네. 네.
예, 그랬더니 이제 최적화 3단계 되셔가지고 크몽이라는 사이트에 이제 상위 노출 이제 이런 것들을 네, 상품 등록을 해서 첫 달부터 이제 50만 원을 버신 분이시죠.
본인 아이디로? 이거 좋다. 네네. 이거는 거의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 좋다.
그래서 이제
막 자기 아이디도 몰랐는데 카페에서 막 상위 노출이 돼. 그러면 그런 일도 바로 시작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좋다.
자기도 모르게 최적화 아이디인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제 와이프도 그래서 이제 4차 아이디인데, 네, 테스트를 해보니까 4차 아이디인 거를 이제 알게 됐죠.
네네. 아. 네, 잘 떠요. 웬만한 거 막 다 떠.
맘들이 한 줄로 막 뭐 물어보는 질문 글들도 상위 노출이 돼요.
네네.
그게 양질의 포스팅을 하고 어떤 기준을 다 맞춰야지 상위 노출이 되는 반면에 카페는 이렇게 한 줄만 막 써놓은 글들이 상위 노출되는 글들이 꽤 있거든요.
아, 맞아. 그런 거 봤어요, 진짜. 네. 오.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게 진짜 정제된 톤으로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이미 크몽 같은 데서 자기가 최적화된 아이디가 확인이 되면 그냥 바로 상품으로 만들어서 바로 팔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수강생분 기준으로 봤을 때 인증도 다 해놓으신 게 15만 원 그리고 25만 원.
와. 15만 원. 와.
그러니까 이게 상위 노출 한 건에 받기 나름인데 키워드를 어떤 거를 이제 상위 노출하느냐 단가가 그 정도로 적지 않습니다.
네네. 그쵸. 와. 본인이 만약에 노출할 능력이 만약에 된다면 오늘 영상 보고서 확인됐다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15만 원, 25만 원, 그러니까 한 40만 원 정도는 그냥 벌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을 좀 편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블로그는 익숙하니까 우리가 이제 블로그 체험단을 하거나 기자단을 하는데 상위 노출을 하려면 얼마를 줘야 되나 키워드마다 좀 경쟁 강도에 따라서 다 다르긴 하지만 최적화 블로그들이 보통 10만 원에서 30만 원까지 다양하게 받거든요.
네. 네. 네네. 많이 내려왔다. 그래도 많이 내려왔다, 예전보다는.
근데 더 비싼 키워드도 있긴 하죠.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카페도 비슷해요. 10만 원에서 30만 원까지 어떤 키워드냐에 따라서 좀 받는 거는 좀 시장에 따라서 다르다.
사실 막 블로그는 진짜 너무 많잖아요. 공급자가 너무 많잖아요, 사실은.
네.
그 상위 노출 띄울 수 있는 블로거들이 워낙 많으니까 경쟁도 너무 치열하고. 근데 카페는 진짜 완전 다른 세계인 것 같아요. 저도 카페를 운영하고 그걸로 수익을 내고 있지만 이 부분은 진짜 다르고 본인이 최적화 아이디만 있다면 바로 상품으로 만들 수 있고 바로 돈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진짜 영상을 보고 흡수하신 분들은 완전 바로 돈 버는 걸로 그냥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
네. 감이 있으시고 마케팅적 지식이 있으신 분이라고 한다면 바로 캐치하셨을 수 있어요.
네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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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리고 이 카페를 사실 알려주는 곳이 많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워낙 고가에 형성돼 있고, 네.
진짜 비싸, 진짜 비싸, 카페 강의들.
기본이 막 500, 1000, 막, 예, 3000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이런 영상을 좀 싫어하시겠죠.
맞아, 500 막 3,000도 있어요. 네. 와, 어쨌든 본인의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받아 먹으실 수 있으니까 바로 수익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아, 너무 좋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이런 거 외에도 알고 계신 게 너무 많잖아요. 저도 옆에서 이제 배우는 게 되게 많은데 아이디 만드는 것도 그렇고 막 별의별 것들이 다 있잖아요.
아, 네. 네네. 그쵸.
나중에 한 번 더 이런 이야기 진짜 마케팅적으로 일반 분들도 접근할 수 있는 대행사나 실행사 분들만 알고 있는 되게 좋은 정보도 오늘 같은 거 그런 것 좀 오셔가지고 많이 풀어주세요.
음, 네네. 네네.
아, 너무 좋다. <laughs> 1부는 여기까지 마무리 일단 하고 다른 이야기로 한 번 더 일단 찾아뵙도록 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우리 이런 거 해야 할까?
감사합니다. 아, 네.
구독, 좋아요?
구독, 뭐죠?
<laughs> 나 사실 그런 거 잘 안 하는데.
<laughs>
<laughs> 네, 네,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네.